멀어. <laughs> 왜 이렇게 멀어? 어우. 안녕, 멍멍이, 댕댕이. 오, 벌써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갑니까? 아, 지금 이제 누가 찍어주니까 좀 어색은 하지만, 자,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슈파TV가 부산에 리뷰를 하러 왔어요. 아, 여긴 어디냐? 부산에 있는 세븐 캠핑카입니다. 내일 고객님한테 출고될 캠핑카가 있다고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가 있다 그래서 리뷰를 찍으러 왔습니다. 또 뭐라 그래? 자, 뭐 이제 간만에 리뷰라 제가 잘 이게 입이 뻐긋뻐긋 터질지 잘 모르겠어요. 자, 가서 일단 보도록 하시죠. 자, 여긴 세븐 캠핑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베이스 차량 같은 경우 카운티 기반 캠핑카입니다. 15인승 리무진이라고 하는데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lack and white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뭐 뻔한 거겠지만 전기인 입구 있고요. 이쪽에 지금 12V랑 220V 전기를 빼서 쓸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쭉 앞쪽으로 와다 보시면 별거는 없어요. 카운티니까 별건 없고 도색을 위아래로 이렇게 해놨고, 이쪽에 어닝, 피아마커 4.5m짜리 어닝이 있고 당연한 것처럼 어닝 등이 달렸겠죠. 위에 solar는 이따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세븐 캠핑카 같은 경우는 조금 좀 색다른 게 위에 항상 이렇게 roof rack을 하고 solar를 올려갖고 전기 기반 장치나 맥스팬 위로 루프가 올라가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solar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 야, 이 간만에 설명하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이거 외부 수전인 것 같아요. 외부 샤워기 꼭다리가 있고요. 이쪽에 들어가는 문이고요. 뭐 아직까지 별게 없네요. 이쪽에 벤트 있고, 뭐 이쪽 면은 그렇습니다. 그럼 앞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카운티 캠핑카를 상당히 많이 리뷰하진 않았어요. 몇 대 리뷰해봤지만 앞을 본 제 소감은 그렇습니다. 예, 그냥 카운티입니다. <laughs> 뭐 별거 없어요. 카운티가 다 카운티지 뭐. 일단 카운티입니다. 그래도 새 차가 지금 보면 지금 연식이 좀 좋은 차 같아요. 깨끗하네요. 반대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번엔 다 열어봐야겠지, 귀찮아도. 여기 별거 없어요. 여기 그 기름 넣는 탱크고 안 열려 넘어가고. 야, 이거 지금 고정식 변기 키트이죠. 그러니까 안에 아마 고정식 변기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벤트 있고 벤트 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스텔스 모드로 캠핑을 하기에 상당히 유용하다. 그런 게 카운티 기반 캠핑카의 장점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제일 궁금한 부분은 뒤에 있는 이제 짐칸이죠. 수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상했던 공간이에요. 근데 되게 깔끔하게는 떨어져 있지만 제가 늘 봤을 때 카운티 기반 캠핑카가 의외로 수납 공간이 아주 넓지는 않는데 이 정도면은 뭐 그냥 C타입만큼은 안 되고 그냥 버스 기반 캠핑카에 준수할 정도의 그냥 괜찮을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기 전에 조금 카운티 기반 캠핑카 공부를 했어. 형, 세븐캠핑카는 여기가 다 단자함이래요. 점검구. 나중에 혹시라도 AS가 생겼을 때 당일 AS를 원칙으로 한다고는 하는데 그날 그날 빨리 고쳐줄 수 있도록 AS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점검구가 이렇게 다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거 생각 없이 그냥 드라이버로 꽂점만 해놓으면 옛날에 나 그 울릉도 가고 드라이버 뜯은 거 있잖아요. 그 고생하거든. 만들 때부터 나중에 하자 발생 소지에 대해서 좀 잘 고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처리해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벽걸이 에어컨 달렸나 보다. 이쪽에 지금 보면은 벽걸이 에어컨에 실외기가 밑에 달려 있습니다. 높이가 한 뼘 하고 조금 더 높아요. 후진 주차하실 때 조금 조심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잔디 같은 턱이 있으면 딱 걸리는 높이니까 타시는 분들 후진할 때 너무 바짝 밀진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 했지 이제? 안으로 들어갈까?
Can't find a time where I can tell ya what I feel now. Been biting my tongue for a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틀어놨어, 에어컨 틀어놨어. 들어와, 들어와. 에어컨 틀어놨어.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들어와. 야, 이 간만에 리뷰를 하려니까 마음이 콩닥콩닥콩닥 거린다. 어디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형 앞에부터 뒤로 갈까요? 뒤에부터 앞으로 갈까요? 앞에서부터. 앞에부터 갈까요? 앞에 보면 너무 대단한 걸 빨리 오픈할 수가 있어. 자, 카운티 기반 캠핑카에서 깜짝 놀랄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부분 운전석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이거는 내가 그냥 감탄사를 넣는 게 아니라 처음 봐서 그래. 오토야. 나 카운티가 오토로 나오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 이렇게 좋은 오토 기능인데 왜 다 스틱으로 했는지 난 지금 잘 모르겠는데 지금 다 리무진 시트로 완성이 돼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오토고요. 차량은 뭐 그냥 카운티입니다. 그냥 오토라는 게 깜짝 놀랄 일이긴 하고요. 지금 보시면 4채널로 해가지고 이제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위에 운전석까지 마감은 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 소음이 인간적으로 조금 있긴 있다. 이거 카운티 어쩔 수 없죠. 이게 주행 성능에 비해서 이 엔진이 이 밑에 있다 보니까 소음이 약간은 있어요. 진동하고. 근데 이거는 뭐 이제 카운티 기반 캠핑카를 이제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제 감수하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보는 거고, 요게 좀 싫으시면 이제 방음이나 방진 처리를 하시면 조금 덜해질 건 한데 어쨌든 소음이 있는 거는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전체적으로 뭐 위에 보시면 11만 6천 킬로 탄 카운티 그 뭐 15인승 리무진 오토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앞에 마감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이제 거실이죠. 거실에 보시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섯 명까지가 편하게는 아니다. 네 명까지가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다섯 명까지 앉으려면 앉을 수는 있겠다. 그리고 전면에 두 명, 여기 지금 앞보기 시트로 3점 시트벨트 아니에요. 2점 시트벨트로 앞보기 2명에서 4인 기반 캠핑카인 것 같다, 그렇게 느껴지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카운티에서 좋은 부분이 여기 부분인 것도 같기도 해요. 이제 뒤에 침상도 워낙 넓지만 여기도 거실처럼, 작은 거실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 앉아서 좀 쉴 수 있고, 이제 애기들이나 뭐 이제 가족들 뒤에 잘 때 혼자 그래서 뭐 책을 뭐 보시는 분은 봐주셔도 되고, TV가 거실에는 안 보이네요. 어쨌든 요 공간도 좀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다, 그렇게 말씀드리죠. 보통 캠핑카 같은 경우는 원래 저쪽에 그 냉장고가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공간이 뻥 뚫려서 여기도 한 명이 잘 수 있게 만드는데, 얘는 지금 이제 거실, 미니 거실로만 확보를 해놨고 이쪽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자, 좀 기존 레이아웃과는 다르게 문짝 바로 옆에 냉장고가 있어요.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죠. 단점이라면 여기 공간을 더 넓게 활용 못하는 게 단점이라면, 장점은 밖에서 캠핑을 하실 때 이 안에 음식을 넣고 빼기가 좀 수월하다. 그냥 뭐 간단하게 뺄 수 있게 돼 있고, 냉장고는 제가 볼 때 150리터 냉장고가 달려있다. 이거 뭐 메이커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도메틱은 아니고 국산 브랜드의 냉장고가 들어가 있네요. 이쪽이 이제 컨트롤 패널이고, 이따 마지막에 제가 차량의 제원, 뭐 청수, solar 뭐 이런 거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것만 훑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컨트롤 패널이 여기 있는데 청수 게이지, 오수 게이지 있고 태양광이 얼마 들어오는지 계산이 돼 있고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등은 같은 경우 외부등 다 있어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외부등 있고 뭐 볼트 다 있고. 오, 청수 드레인을 안에서 합니다. 바깥에서 이제 밸브를 열었다 켰다 하는 게 아니라 오수 청수를 드레인을 안에서 할 수 있다. 물 빼는 거죠. over drain은 뭔지 뭐요? Over drain 뭐야?
물 넘치는 거.
아, over drain을 열어놓으면 물이 넘칠 수 있고 안 열어놓으면 그냥 이쪽으로 뿜 뿜어져 나오고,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이것도 있긴 있네요. <laughs> 청수 드레인, 오수 드레인 있고 over drain까지 있다. 이거 제가 벤츠 캠핑카 타면서 실내에서 청수나 오수를 버릴 수 있게 있는 기능은 상당히 편하긴 합니다. 근데 단점이라면 이거를 제작하실 때 바깥에서 혹시 고장이 났을 때 바깥에서 수동으로도 뺄 수 있는 기능을 넣어주셔야 돼요. 전기장치 고장이 나서 안 열렸을 때 캠핑 가면 지옥을 경험하실 겁니다. <laughs> 청수를 못 쓰는 경우가 생기죠. 해서 겨울 같을 때 보면 바깥에서도 드레인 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주고 자동 기능도 같이 넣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가구는 위에 지금 루바 처리돼 있고 바닥 같은 경우는 요새 다 이거 쓰나 봐. 이게 뭐야 이거 장판, 요트 장판, 요트 강마루는 아니고 장판인 것 같은데 깔끔해요. 좀 캠핑카에 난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갖고 제 키바에도 요트 장판을 넣었습니다. 위에는 말씀드린 루바 처리돼 있고 여기는 특이하게 패브릭으로 가구 마감을 도장이나 뭐 membrane 같이 필름을 쓰지 않고 패브릭으로 마감을 했어요. 수납 공간 이쪽에 3개 있죠. 뭐 생각만큼 넓고 깊진 않지만 어쨌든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있다. 이쪽에 3개가 있고 반대편 쪽 이쪽에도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뭐 리모컨이나 이런 거 갖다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뭐 이쪽 포지션 한번 앉아봐야겠죠? 자, 그럼 4인 가족이 이동을 할 때 여기 2명이 앉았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이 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엄청 편하진 않는데 그렇다고 어쨌든 앞보기로 간다는 게 멀미 안 하니까 좋긴 한데 성인 2명이 앉기엔 솔직히 조금 좁아요. 그러니까 여자분 2명이 앉거나 앞에 엄마 아빠가 가고 아이들을 여기 앉혔을 때 좀 좋을 것 같다. 여기서 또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아이들이 어린 분들은 이쪽에 TV를 하나 달아놓으시면 좋아요. 애들이 이동하면서 좀 지루해하니까 뽀로로 하나 틀어주면 2시간도 후딱 갑니다. 자, 이제 주방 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상당 수납장 같은 경우는 반대쪽에 3개, 이쪽에 2개가 있는 건 맞고요. 주방은 뭐 일반 카운티 기반에 있는 그 정도의 그냥 주방에 뭐 특별하다 하는 건 없는데 뭐 수전 같은 경우는 골드 색깔로, 제가 요거 좀 예민하잖아요. 골드로 멋있게 잘 써주셨고 옆에 양념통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해주셨고 따로 조리 도구가 보이진 않습니다. 뭐 인덕션이든 하이라이트든 뭐 이런 가스 버너 같은 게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저는 추천할 때 보면 이쪽에다 인덕션 하나 놓고 쓰시면 여기 이제 220V 이제 전기단자가 있어갖고 이렇게 꼽는 인덕션을 갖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수전 요새 이게 트렌드인가 봐. 좀 최대한 넓게 뺐어요. 최대한 넓게 뺐는데 장점 및 단점이면 수전이 넓어지면 조리 공간이 좀 부족하긴 한데 뭐 캠핑카 안에서 뭐 호텔식 요리 해드실 거 아니면 조리공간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합니다. 어쨌든 수전이 큰 건 중요해. 물이 튀어. 조그만하면 탁탁 튀고 짜증나. 어쨌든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은 주방에서 요리하면서 아이들 바깥에 볼 수도 있고 환기할 수 있게 창문이 하나 달려 있고요. 그럼 이쪽에 맥스팬이 있죠. 요리를 하면 이쪽 연기가 빨려 나갈 수 있도록 위에 맥스팬이 달려 있을 거고, 위에 말씀드렸고 밑에 이제 수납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발장 이거 의외로 엄청 중요해요. 여러 가족이 다닐 때 신발 때문에 막 겹쳐 있고 막 그러면 불편한데 신발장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다른 수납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지만 저는 신발장으로 사용할 것 같다. 예, 깊이 충분해요. 신발 두 개씩 다 들어갑니다. 신발장 겸용 수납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아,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옆쪽에 보시면 이제 서랍장이 있죠. 하나, 둘, 뭐 그냥 깊이 그냥 먹으면 그만그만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긴 냄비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 운동을 안 했나 봐. <laughs> 냄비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 이거 되게 필요한 게 뭐냐면 뭐 가끔 다니면서 뭐 이제 큰 냄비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수납할 때가 진짜 없어요. 그러면 침대 위에다 올려놓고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깊은 수납장이 있어요. 어머 깜짝 죄송합니다. 이쪽에도 지금 싱크 밑에 공간인데 충분하게 뭐 냄비나 후라이팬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공간은 충분히 있죠. 싱크도 지금 보시면 점검할 수 있게, 옛날에 보면 여기를 서랍장으로 만들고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뭐 역류를 하거나 동파가 됐을 때 수리하기 되게 힘든데 이거 그냥 다 이게 직관적으로 노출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저가 직접 차량을 저런 관이나 이런 거를 수리하기 좀 쉽게. 자, 그리고 깜짝 놀랄 게 뭐냐면 대부분의 이제 카운티 기반 캠핑카 같은 경우는 여기가 원래 냉장고 자리거든요. 여기 위에 전자레인지 이제 SK 매직 거겠죠. 이게 달려 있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 냉장고를 과감하게 포기를 했죠. 저쪽 공간을 포기하면서 이쪽 공간을 어떻게 활용했냐면 옷장입니다. 위에 이제 옷걸이봉이 달려 있는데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 제가 정확한 설명을 위해서 제가 들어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캠핑을 다녀보니까 이제 겨울 같을 때 다들 패딩 하나씩 다 입고 또 이제 장작 같은 것 때문에 이제 불냄새 나고 좀 그래서 여기 밖에 놓기가 되게 너저분하죠. 캠핑카가 사실은 정리가 안 되기 시작하면 끝없이 어지러운데 이 옷장은 상당히 중요해요. 두꺼운 패딩이 가죽게 4개 정도 충분히 실릴 공간이고, 밑에는 또 뭐 이제 수납 공간 같은 거 하면 뭐 속옷이나 이런 거 개놓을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냉장고로 이쪽 공간을 저쪽으로 옮기고 여기다 옷장을 설치했다. 이거는 진짜 캠핑을 다녀보신 분들이 아는 그런 꿀팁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안에 더워요. <laughs> 제가 조금 이상한 캠핑카 리뷰여죠. 저는 개인적으로 캠핑카 리뷰를 찍을 때 제일 설레이는 공간이 화장실입니다. <laughs> 과민성 대장 증후군, 그거를 앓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 화장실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키가 178인데 달똥말똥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샤워시 불편하실 수 있겠어요. 위에 지금 맥스팬이랑 조명 여기 달려 있고요. 스위치는 직관적으로 여기 있네요. 켰다 껐다 할 수 있게 여기 있고, 여기 컨셉이 화이트 골드인가 봐. 골드 수전이 달려 있습니다. 아, 고급스럽고 괜찮아요. 이쪽에 보시면 밑으로 물 나오는 공간, 샤워기 꼭다리 두 개 달 수 있는 공간, 샴푸나 비누 이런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달려 있고요. 샤워하시기에 성인 남자 하나가 충분한 공간입니다. 지금 물 배수구는 이쪽에 하나가 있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저쪽 끝에 하나 더 해놨으면 좀 좋았을 건데, 근데 어쨌든 물 나가는 물꼬리 다 돼 있어 가지고 바닥에 물이 크게 고이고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이쪽에 거울 달려 있고요. 제가 얼마 만에 남의 차 캠핑카 똥통에 앉아보는 건지 <laughs> 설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딱 봐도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되게 잘 알거든. 변기 똥통이 있죠. 이렇게 돌리겠죠. 쌀 때는 부드럽게 잘 돌아갔고요. 앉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살짝 높죠. 보통 이런 독일 같은 경우는 유럽형 체형에 맞춰 있으니까 우리나라 저처럼 다리 짧은 사람이 앉아 똥을 싸기에는 살짝 허벅지가 땡기긴 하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돌아오면서 이 앞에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똥 쌀 때 답답하지 않은 거 정말 중요하죠. 왜? 이 차는 여기 창문이 없어요. 카운티 다 그렇더라고요. 이쪽에 보면 창문이 없어갖고 이게 꽉 막혀 있으면 똥 쌀 때 폐쇄공포증이 올 수도 있는데, 그냥 여유있게 공간이 있으면서 또 앞에 거울이 있어갖고 내가 똥 쌀 때 어떤 표정인지 확인해가면서, 아, 똥 쌀 때 난 이런 표정을 짓는구나 확인할 수 있죠. 좀 그럴 것 같은데 똥 싸면서 내 얼굴 보고 똥 싸는 거? 어쨌든 똥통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갖고 있고 편하다. 그리고 이쪽에 당연하게 수건이라는 거 넣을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있다. 그리고 루바도로 돼 있어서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대망의 카운티 기반 캠핑카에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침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살짝 공부를 할 때 이 차 같은 경우는 에바스페커 바닥 난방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송풍구가 이렇게 밑으로 돼 있어요. 제가 타보니까 송풍구는 아래에 있는 게 좋아요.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위에 있으면 위에만 뜨겁거든. 아래에서 데펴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건 참 좋은 기능이다. 근데 송풍구가 여기 하나 보이고 다른 데 또 있겠죠. 어쨌든 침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은 사실 그렇게 넓진 않아요. 성인 남자 하나가 걸림없이 걸림없이 지나갈 정도 되지만 어쨌든 이 동선이 지금 크게 넓진 않다. 제가 볼 땐 화장실 공간을 좀 많이 빼면서 동선을 좀 과감하게 포기를 하진 않았나. 캠핑카 리뷰하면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포기하는 게 있다. 이것도 넓고 이것도 넓었으면 좋겠죠. 그러려면 에어로타운을 사셔라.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서 제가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겁나 시원해. 아, 에어컨이 여기 있으니까 겁나 시원하지. <laughs> 정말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전 소음에 엄청 예민한 사람인데 천장형 에어컨은 컴프레셔가 돌 때 차 전체에 진동이 울리죠. 응 하면서 시끄러운데 벽걸이 에어컨 지금 틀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소리도 안 나요. 찬바람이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6평짜리 캐리어 에어컨 같은데 벽걸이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이 안에 지금 상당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카운티 기반 캠핑카의 가장 큰 장점, 넓은 침실이죠. 넓은 침실인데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보도록. 누우면 알지 뭐. 자, 아, 되네. 아, 이게 좁아 보였던 거네. 되네. 아직 발끝을 딱 닿으면 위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죠. 그러니까 성인 남자가 아주 키가 크신 분들은 힘들겠지만 성인 남자 하나가 충분히 누워 잘 공간이 나오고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까지는 좀 힘들어. 인간적으로 네 명은 힘들고 세 명까지 편하게 주무실 수 있고, 이렇게 자는데 사실 머리 쪽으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자라고 만든 거네. 근데 발이 좀 걸리긴 한다요. 이렇게 자면 개방감은 훨씬 더 훌륭합니다. 답답하지 않고. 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180에 180 정도 되는 침실이 있다. 그 정도 침실 공간이 있고, 아마 이 밑에 또 점검구가 있겠죠. 이 밑에 지금 청수나 이런 거 점검할 점검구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야, 이게 점검구라고 하는데 <laughs> 봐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거 하나는 깔끔하네요. 정말 깔끔하게 돼 있고, 퓨즈 하나도 제가 몇 번 퓨즈 갈아봤는데 하나하나 다 이렇게 주방등 외부등 해서 퓨즈도 갈 수 있게 다 상세하게 안내가 돼 있고, 차단기가 5개나 들어가 있네요. 각 차단기가 많다는 건 그만큼 안정성을 높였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뭐 좋은 얘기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제가 전기를 몰라요. 그냥 깔끔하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쪽에 이건 뭐야? 왜 버스 손잡이가 여기 달려있지? 이동할 때 여기 타갖고 여기 자꾸 이렇게 가란 얘기인가? 이거 뭐지? 근데 여기도 제 생각에는 만들 때 난 여기도 수납 공간을 하고 싶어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자그마치 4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카운티는 위에가 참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공간이 직각은 아니에요. 좀 꺾이긴 하는데 뭐 아주 넓다 할 수는 없지만 충분한 수납 공간이 이쪽에 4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요. 또 반대쪽 아까 벽걸이 에어컨 설명드렸고, 아무래도 뭐 저는 제 입장에서만 설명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어린아이가 뛰놀 때 막 장난들 치고 부댈 건데, 일단 패브릭이 돼 있으니까 날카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찢어지진 않는다는 거지. 애기들이 이제 상처 생기면 되게 속상한데 날카롭지 않고, 이런 부분도 지금 다 쿠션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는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창문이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죠. 창문 사이즈는 준수하고요. 이쪽에 지금 에어컨 있고 밑에 32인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2인치 TV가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아, 이제 속옷 같은 것도 딱 좋겠다. 이렇게 턱을 해놓으니까 수납 공간 있고, 반대쪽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 여기 220V, 12V, 220V, 11V. 이거 중요하죠? 이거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요새는 애들도 핸드폰을 갖고 다녀 충전하려면 이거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좀 독특한 게 유저분의 요청일 거예요. 저도 같은 생각이지만 화이트 조명이 한 개도 안 들어갔어요. 전체적으로 노란색 조명 들어갔는데, 저도 캠핑 다니면서 화이트 조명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지금 은은하게 이런 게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좀 뭐랄까 따뜻한 느낌이 있고 안정감이 있고, 화이트 조명은 좀 쨍한 느낌이 있어서 캠핑카에 저도 화이트 조명을 좋아하진 않는데, 전체적으로 노란색 조명이라 리뷰 찍을 때 제가 좀 누렇게 뜨게 나오는 건 조금 문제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다 했나? 아, 이거 숨차다. 이거 가만히 하니까 이거 운동을 좀 했어야 되는데. 자, 그럼 이제 마무리는 대표님 인터뷰하면서 궁금한 부분들, 내가 이제 계약자의 입장에서 궁금한 부분들을 하나둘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냉정하게 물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세븐모터스 대표 이영덕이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좀 중후하십니다.
<laughs>
<laughs> 회사 소개 간단하게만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세븐모터스는 중대형 버스 전문으로 커스텀 제작 전문입니다. 쏠라티, 벤츠스프린터 이런 B타입하고 카운티, 에어로타운, 대형 버스 유니버스 뭐 이런 A타입까지 5가지 품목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C타입이나 캐빈 없는 차량, 이렇게 절단하는 차량은 안 만드시고 그냥 그렇게 하신 이유라도 있습니까?
예. 캠핑카에 대한 업체마다 특성이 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버스 캠핑카가 굉장히 이제 튼튼하다고, 뭐 철판에다가 이 골조가 워낙 튼튼하게 다 돼 있는 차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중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 25명을 태우고 뭐 45명을 태우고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많이 태울 수 있는 그 하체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우리가 사실 캠핑카를 만들면 물도 많이 들어가고, 예, 배터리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튼튼하다. 예. 그리고 스펙이 뭐 내가 원하는 스펙이 어느 정도 충족이 돼요. 이거는 물 탱크라든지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태양광도 사실은 많이 올라가잖아요. 전기적인 부분하고 캠핑 가서 가장 필요한 부분들이 이게 버스 캠핑카들은 이제 충족이 되니까, 그리고 또 만일에 하나 이제 전복이 됐을 때, 예, 또 그만큼 또 안전하다고 느끼기 있고.
자, 그럼 이 차는 지금 무게가 얼마나 나가요?
5,500km가 납니다.
와, 전체 지금 차량까지 같이 했을 때?
예, 5.5톤입니다. 예.
그러면은 원래 적재 하중 이내에 들어가는 하중인가요?
예, 들어가죠. 예.
그러면 뭐 따로 뭐 하체 보강이나 이런 걸 할 필요는 없겠네요.
할 필요는 없지만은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해드립니다. 차량을 이제 구매부터, 예, 정비, 차량 엔진 정비라든지 에어컨 정비라든지 기타 등등 정비를 하고, 하체 보강까지 하고, 그다음에 도색까지 하고, 그렇게 새 차처럼.
아, 그럼 유저가 캠핑카를 구입할 때 직접 뭐 카운티를 사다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차량 수배까지 해주시고, 그 차량을 갖고 와서 어쨌든 사실은 이제 카운티 기반 같은 경우는 장점은 뭐 이게 안정성도 있고 좋겠지만 또 중고차다 보니까 관리에 좀 문제가 있는데, 카운티 기반 캠핑카 정비도 여기서 해주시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유저는 그냥 와갖고 계약만 하고 원하는 가격대 스펙만 얘기하면 여기서 나머지 다 알아서 해주시는 거다?
예, 일단 일반 고객분들이 사실은 버스라는 어떤 이 승용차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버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해요.
네네.
구매도 어려워하고, 이 덩치 큰 차를 사가지고 뭐 잘못되면 이제 어쩌나 하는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이제 뭐 안에 벨트가 나가든가 끊기고 그러면 이동 중에 무서우니까 그 정비도 완벽하게 해서 출고시키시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저희가 뭐 차를 워낙 이렇게 많이 이제 구매를 하다 보면 이 차 엔진 소리만 들어봐도, 예, 이 차가 상태가 좋다 안 좋다를 저희가,
아, 전문가가 이제 많이 사봤던 차니까 어쨌든 고객은 어쨌든 신경 쓸 게 없이 그냥
예, 예, 예. 예, 논스톱으로 이제 탁 그냥 다 해결되는 그런 부분이죠.
뭐 캠핑카는 사실 편하려고 사는 건데 구매부터 좀 편하게 해주시면 좋겠죠.
예.
AS 사실 유저들이 제일 걱정하는 건 AS예요. 그리고 여기가 또 위치적으로 약간 우리나라에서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솔직하게 AS는 얼마나 좀 뭐 안 나온다고 하시겠지만 <laughs>
예. 예, 예. 예, 예. <laughs> 세븐 캠핑카는 뭐 제가 없는 얘기를 하지는 못하잖아요, 사실.
그럼요. 이게 왜냐면 유저들도 보고 계시니까.
예. 예, 예, 뭐 AS라는 거는 잔잔한 AS들은 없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이제 AS가 안 나도록 그렇게 저희가 만들 때 이제 신경 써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현재 AS가 진짜 없는 편이에요. 예, 있다 해도 저희 회사는 이제 당일 출고로 바로 AS를 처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아, 없어요. 아, AS가 들어오면 그날 받은 날짜에 출고를 시켜주신다.
이제 세븐모터스의 장점이 전 품목을 가구, 뭐 내자, 소파 해가지고 저희가
아, 아웃소싱을 안 하시고 직접 다 생산하시는 거예요?
아웃소싱 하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차량 외부 도색.
도색만? 그럼 미신까지 여기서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저희가 전부 다 하죠.
오.
각기 각소의 최고 전문가들만 제가 섭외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AS가 만약에 들어오면 우리 뭐 정기적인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런 뭐 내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AS가 들어오면 그냥 바로 처리가 다, 이게 뭐, 예, 어디 아웃소싱을 하면 보냈다가 또 며칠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찢어지거나 이랬을 때 현장에서 기다려야죠. 예.
근데 저희는 바로가 다 되니까 바로바로 출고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한 달에 생산 대수는 몇 대 정도 나오죠?
세븐모터스에서는 4대를 항상 생산하려고 굉장히 이제 노력을 합니다.
네, 4대.
사실은 더 생산할 수도 있지만 제가 내대로 끊어버린 거는 아무래도 생산을 많이 잡다 보면 날치기로 만들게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서두르다 보면은 좀 제품의 문제가 있겠죠.
예.
뭐 제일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제가 또 옛날 아리아 문제도 있고 해서 계약금 부분은 어떻게 진행을 하세요?
예.
중도금이나?
일단 저희는 이제 차가 어쨌든 돈을 주고 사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또 이게 커스텀 제작이다 보니까 오늘 이 색깔이나 가구 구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손님들이 자꾸 이제 변하면 그런 데 이제 대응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저희가 계약금을 적게 받으면 안 되는 입장이에요. 만들어 놓은 걸 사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주문 제작이다 보니까. 저희 회사는 처음에 이제 계약을 할 때 500만 원 계약금을 받습니다. 이제 차를 구해드리고, 예, 차량을 구하고 차량이 입고되는 순간에 바로 준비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도금 50%를 받고 나머지 출고 때 50%를.
네네. 네. 출고 때. 그러면 한 달에 4대만 생산하신다고 하면 선계약은 잘 안 받는다고 하셨잖아요. 예약대를.
예.
그러면 보통 내가 중도금을 입금하는 시점부터 보통 한 달이면 차가 출고된다는 얘기네요.
예, 차가 저희가 제작하는 거는 사실 한 달이면 다 돼요.
네.
되는데 준비 과정이 또 한 달 정도 있고요.
이게 있는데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예, 준비 과정이 한 달 있고 차가 공장에 이제 들어오는 순간 바로 이제 한 달이 만들어지거든요.
예. 아,
로테이션으로 안에서 4대를 만들고 있으면 바깥에서 4대가 준비가 되고, 예.
준비되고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내가 중대금을 입금하고 두세 달 정도 차가 나온다는 말씀인가요?
아, 그거는 이제 계약이 없을 때 얘기고, 지금 저희가 <laughs> 한 달 4대씩 계약을, 예.
네. 올해 다 받아놓으셨다면서요. <laughs> 아, 저도 가구 좀 때려치고 캠핑카 업체를 차릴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아까 차전 정보를 보다 보니까 캠핑카 차량 가격이 지금 1억이에요.
일단은 이 금액이 나오게 된 거는 이제 저희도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사실은 오래된 차로 시작을 했잖아요.
네네.
이게 이제 저희 회사 오래된 차로 캠핑카를 이렇게 아까 뭐 말씀하신 대로 가성비니까 대부분이 그런 분들이었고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도 욕심이 생기잖아요.
네네.
퀄리티 있게 만들고 싶다.
그렇죠.
예, 퀄리티 있게 만들고 고객들이 만족하게끔 만들고 손님들도 원하는 거는 제값 주고 제대로 만드는 업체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예, 있어요.
예, 그래서 제작 금액이 사실은 이제 제대로 만들다 보면 좋은 자재에 좋은 기술을 제대로 만들다 보면 금액이 예, 비싸진다고 해.
비싸지죠. 예.
근데 그래, 자, 제작 금액이 그렇게 비싸져 버렸는데 차가 너무 똥차면, 이렇게 베이스 차가 그러면 여기에 1,000만 원 투자를 하고 6천만 원 투자한 부분이 사실은 무색해지잖아요.
베이스 차가.
예.
그렇죠. 차가 서버리면 다 버려야 되는 거니까 캐빈을 뜯을 수도 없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인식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차도 좋은 차로 하고 싶다. 이게 베이스 차가 사실은 신차로 하시는 분들이 예전에는 거의 없었거든요.
<laughs> 요새 좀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요. 저희 집에 지금 신차 계약하신 분이 한 5분이 넘어요.
그럼 한 1억 5천 정도 나오는 거네요.
<laughs> 예, 예, 예.
저는 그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해요. 뭐 캠핑카가 좋지만 안정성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돈도 돈이지만 또 나는 완제를 사서 좀 안정감 있는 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결정을 하시는 거죠. 선택권은 고객한테 있는데 저는 사실은 캠핑카 업체가 고가가 있고 저가가 있고 상관 안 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지는 고객한테 있는 거니까 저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건 유저한테 좋은 일이다 생각을 하죠.
예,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1억이면 좀 세긴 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세븐 캠핑카가 타 캠핑카에 비해서 이거 하나는 진짜 잘한다.
몇 가지만 들자면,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하셔도 돼요. <laughs> 너무 이렇게 한두 가지만.
뭐 캠핑카 하면 전기 아닙니까, 그죠?
예예.
예, 제가 이제 전기 뭐 자격도 있지만, 예, 전기 쪽에 업을 종사를 한 게 벌써 이제 한 15, 한 5년이 넘어갑니다.
아, 자격증 갖고 계시고요. 아, 그러니까 주력이 전기시구나.
예, 제가 이제 전기 엔지니어다 보니까 이제 이 캠핑카를 내가 어떻게 좀 사람들이 쓰기 편하게 고장이 없도록, 최고 우리가 자신 있는 부분은 전기 설비입니다.
대표님 엔지니어시구나. 아, 전기 설비 좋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예민한 부분일 건데 대표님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뭐 이게 제가 예전에 카운티 캠핑카 유저분하고 실상 유저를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전체적으로 다 만족을 하셨는데 요 주방 쪽 단열이 조금 미흡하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에 하시면 대표님 소리 한번 질렀죠.
예, 예, 예,
똑바로 좀 해주세요.
예, 예.
<laughs>
단열에 신경 좀 써주세요, 사장님.
아, 예. 아, 그렇구나. 쓰래요. <laughs>
그 방송 나가고 난 다음에 정말 고마운 이제 슈파티비고에 좀 각성했고, 지금은 이제 단열 부분을 확실하게 하지만은 그때는 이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사실 그때 조금 있었습니다.
많이 혼나셨죠? <laughs> 예. 아우, 인정하시는 모습 멋있어요.
예, 예,
지금은 그럼 완벽하게 되고 있는 거죠. 단열 부분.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진짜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뭐 그냥 뭐 여쭤보는 거예요. 많이 많이 하셔도 되는데, 혹시 슈파티비 구독자분이 오셨고 영상 보고 차 사러 왔어요.
예, 예.
뭐 조금 뭐 비싼 거 아니더라도 뭐 이런 서비스 같은 거 하나 더 뭐 있습니까?
아, 해드려야죠.
<laughs> 아, 그러니까 좀 뭐 아주 고가는 아니더라도 또 슈파 구독자가 왔는데 뭐 그 영상 보고 뭐 마음에 들어서 왔으면 뭐 키패드라도 뭐 이런 거 하나 좀 이렇게 해주시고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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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laughs> 주신답니다. 약속했어요. 주신답니다. 캠핑카 업계가 요새 좀 과도기죠.
예,
그래서 좀 발전하는데 좀 계기가 됐으면 하고 유저분들의 차량이 업그레이드에 좀 저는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laughs> 어쨌든 대표님 이렇게 영상 나오고 나중에 AS 잘못해주고 문제 생기면 그 조리돌림 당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확실한 캠핑카 만들어서 국내에서 제일 좋은 캠핑카로 거듭나시길 빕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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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상 마무리하고요. 한잔하러 가시죠.
아시죠?
<laugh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거 침상 변환 된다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4명이 여기 한 명 여기 자면 되겠네. 아까 그래서 난 뒤에 3명인데 한 명 어디서 나 했죠.
예.
한번 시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에 머리 두고 제가 178인데
예.
살짝 닿기는 하는데 자는데 뭐 이렇게 자면 되니까 한 명이 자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불편하지 않네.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4명이 되는 거구나. 침상 변환이. 아니면은 뭐 쉴 때도 이렇게 거실처럼 이렇게 펴놓고 써도 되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좌식으로. 알겠습니다. 그냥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안 찍어가지고. <laughs> 가시죠.